아, 조금 살짝 나왔다. <laughs> 들어가자.
유진 왜 안 해?
요즘? 몰라, 그냥.
오, 카메라 굉장히 조용.
푸시. 예짜. 안녕하세요. 와, 밀크티 냄새. 우와, 신기해, 이거 봐. 이건 뭐지? 원액인가 봐. 안녕하세요.
너 뭐 마셔?
제일 잘 나가요. 이렇게 두 개가 가장 대표적인 메뉴고, 보이차 들어간 보이밀크티랑 제주 감귤 향이 든 제주 감귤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. 다크 라이트만 사이즈가 이렇게 네 개로 나뉘어요. 얘는 그냥 잔에 나가는 거고, 요게 이제 가장 기본 사이즈. 얘가 500이고요. 얘가 300. 여기 밑에 보시면 조그만 거 얘가 180이고요. 그리고 중간에 있는 게 얘는 밀크 티 베이스라고 해서 테이크아웃용이에요. 우유에 1대1로 타드시는 거예요.
막무가 되네 그냥.
막무가낸 거 이제 처음 알았어?
어, 이거 귀엽다. 이거 뭐야? 지갑이야?
다영이가, 지가부.
지갑이야?
지가부야. 응? 어.
왜?
어?
요게 다크고요.
네.
요게 라이트 조금씩 부어서 드시면 되고요.
네.
얘는 밀크티로 원래 얼음이에요.
네.
아,
한 번에 다 넣으시면 얼음이 희석되면 좀 연해져서 맛이 별로 없거든요. 그래서 조금 조금씩 부어서 드시면 돼요.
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네. 제가 깜빡했어요. 이거 찍는 거를 깜빡. 원래는 다른 데 쌀국수집 가려고 했는데 거기 여름휴가 8월 2일까지 가셔가지고 못 갔습니다. 4,500원에 괜찮습니다. 그만 찍을게요. 설빙에 메론빙수! 요거트 통통 메론빙수.
자, 잘라보겠습니다.
네. 잘라주세요, 최은서씨. <laughs> 그거 해주세요. 흥부와 놀부 박깨기. 쓱싹 쓱싹 쓱싹. 와, 과즙이 막 흘러나와요. 아니야! 그렇게 하는 거야? <laughs> 박이 깨졌더니 하얀색 눈송이가 나왔습니다. 윤서는 흥부라서 좋은 게 나왔대요.
<laughs>
아, 얼굴. 드마리스 왔어요. 저가 가위 끝났는데 드마리스가 예약되어 있었어요. 경영님의 은총. 미쳤나봐. 이런 것도 다 먹는 거. 아니네, 이거 사는 거예요? 어? 아니네, 사는 거 아니고 저거 다 먹을 수 있는 거구나. 와, 오졌다.
우와. 여기 옛날에 친척 오빠, 의정부에서 친척 오빠 애기 도울 때 왔었던 것 같아요. 먹을 거 진짜 많아요. 저는 일단 이렇게 담았어요. 닭하고 갈비하고 탕수육하고 소세지하고 볶음밥하고 떡갈비하고 엄청 넓습니다. 저기 있으시다. 남자친구. 냉면? 냉면 먹어야겠다.